불명수가 들어왔다. 문제점과 대책 써라 이 얘기야. 그래서 요거는 하수처리 시설 운영 시 하수관을 통해서 불명수가 왔다. 예, 불명수가 뭐냐? 예, 하수관에 유입되는 오수 외의 유입수를 불명수라고 한다. 불명수에는 우수, 지하수, 폐기물, 예, 폐수. 예, 불명수의 문제점은 뭐냐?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관의 통수 능력 저하가 되고요. 관거 용량이 부족해지고 하수처리장 용량의 부하가 걸립니다. 그렇죠? 예, 그 다음에 하수처리 능력 저하가 되고요. 그 다음에 불명수가 못 들어오게 하려면은 관연결부 시공을 잘해야 돼요. 관연결부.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하수관거의 선택을 잘해야 됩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UPVC 파이프, 철근 콘크리트관, 도관, UP 파이프 이런 식으로 해서 누수가 되지 않도록, 도로 횡단 구간에는 encasing 공구를 탓을 해서 문제가 되지 않도록, 맨홀 연결부에 관이 빠지면 안 돼요. 관의 누수 검사를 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불명수를 사전 침투를 방지해야 돼. 그래서 수밀 시험을 잘 해야 됩니다. 시공할 때. 그래서 주양공으로 한다. 이거 설명하다가 날새니까. 근데 불명수 침투 조사 방법에는 유시염음도 있다. 이런 것도 있고요. 예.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불명수의 유입량 조사 방법이 있어요. 이거는 침투 유입 조사가 있고요. 예, 그죠? 유량을 감축한다든지 뭐 이런 거. 그 다음에는 요게 있고요. 침투 유입 조사, II 평가 방법이라 이런 겁니다. 유량의 구성 세 가지. 기저유량, 침투수, 그 다음에 유입수, 그 다음에 강수를 측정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지하수 측정하는 게 있고, 피에조 모타 가지고 연막 시험하는 거, smoking test, 연기를 불어넣어 보는 겁니다. 그래서 밖으로 연기가 빠져나오면 아, 이거 새는구나. 예. 그 다음에 건물 하부를 조사하는 거예요. 건물 하부에 통관관이 박살난 게 없냐. 그래서 건물 하부에 배수관의 연결 상태를 조사한다. 이거는 dye water test, 그래서 염색수 조사한다. 육시염음 할 때 그 얘기입니다. 집중 오시 조사 한번 해보는 거예요.
예, 이렇게. 그 다음에 해빙기에 물이 들어오는지. 예, 근데 결론. 불량 하수관거 관련 향후 정부 지자체. 불량 관거는 보수 예산을 반영해야 되고, 관의 보수, 교체, 유지관리 사업비를 책정해야 되고요. 불명수의 발생 유량의 정확한 조사, 어디서 나오는 거냐, 이런 걸 조사해야 된다. 그래서 경제적인 하수관거 정비 계획을 수립해야 된다. 그래서 이 불명수 이 문제는 수밀검사, 누수검사, 관시공 탈락부 빠지지 않게 해야 된다. 그 다음에 그걸 뭘로 조사하느냐, 주양공, 육시여문, 여러분도 알고 있는 거 있습니다. 예, 그걸로 결판낸다 생각하시고 보시면 돼요. 끝인가요, 이제? 맞죠? 그래서 혹시 내일 가서 불명수 물어볼 수가 있으니까요. 우수, 지하수, 폐수, 이런 걸 갖다 우리가 불명수라고 한다. 그 다음에 주양공, 육시여문, 요것만 보시면 되고, 불명수의 유입 방지 대책은요, 관이 누수가 되지 않도록 시공 잘해야 된다. 그쪽으로 몰고 나가면 되는 거야. 불명수 조사 방법은 뭐냐? 이거는 육시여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예, 간단하게 그 정도만 답변하면 전혀, 내일 면접에서 물어보더라도, 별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